기형도. 천구백육십 년 이월 십육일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칠일. 시인. 주로 유년의 우울한 기억이나 도시인들의 삶을 담은 독창적이면서 개성이 강한 시들을 발표하였다. 주요 작품으로 입속의 검은 잎 등이 있다. 천구백육십 년 이월 십육일 인천광역시 옹진군 연평도에서 삼남 사녀 중 막내로 태어났다. 천구백칠십구 년 연세대학교 정법대학 정법계열에 입학하여 천구백팔십오 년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하였다. 천구백팔십사 년 중앙일보에 입사하여 정치부, 문화부, 편집부에서 일하며 지속적으로 작품을 발표하였다. 천구백팔십구 년 시집 출간을 위해 준비하던 중 종로의 한 극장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고 사인은 뇌졸중이었다. 대학 재학 시절 윤동주 문학상 등 교내 주최 문학상을 받았고 천구백팔십오 년 동아일보 신춘문예 시부문에 안개가 당선되면서 문예지에 시를 발표하기 시작하였다. 중앙일보에 근무하는 동안 여러 작품을 꾸준히 발표하면서 주목받기 시작하였다. 주로 유년의 우울한 기억이나 도시인들의 삶을 담은 독창적이면서 개성이 강한 시들을 발표하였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유고 시집인 입속의 검은 잎, 산문집 짧은 여행의 기록, 기형도 전집 등이 있다.